샬롬, 원어의 샘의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번역되는 과정에서 한글 성경의 번역에서의 빠진 부분과 또 원어 성경에서 번역되는 과정에서 잘못된 번역을 올바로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에 누가 인쳤는가에 대하여 우리 함께 원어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자, 한글 성경만 보았을 경우에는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자가 하나님을 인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헬라 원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ὁ λαβὼν αὐτοῦ τὴν μαρτυρίαν ἐσφράγισεν. 자, 그의 증거를, 증거를 받는, 영접하는 자는, 자는, 자, ἐσφράγισεν. 자, 인쳤다. 근데 인쳤다가 누가 인쳤냐는 얘기죠. 누가 인쳤느냐. 자, 이 부분을 밑으로 가보면, ὅτι, 왜냐하면, 왜냐하면, ὁ Θεός ἀληθές ἐστιν. 자, 여기서 번역이 잘못됐는데, ὁ Θεός가 하나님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헬라 원문을 보게 되어지면은 이 θεός가 명사, 주격, 남성, 단수예요. 그러면 주격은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은, 는, 이, 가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이 참되신 하나님, 음? 참되신 하나님인 존재가, 하나님인 존재가 누가? ἐσφράγισεν, 인쳤다. 누구를? 그의 증거를 영접하는 자를 참되신 하나님이 인쳤다는 것이죠. 다시 정리하면은 이 그의 증거를 받는 자는 누가 인쳤다? 참되신 하나님이 인쳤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한글 성경만 보았을 경우에는 마치 그의 증거를 받는 자가 참되신 하나님을 인친 것처럼 잘못될 수가 있는데, 인친 것은 누가 인쳤다? 바로 그의 증거를 받는 자를 누가? 참되신 하나님이 인쳤다라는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